레이저 복합기의 강점. 레이저 복합기는 복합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기존의 단순 레이저 절단기보다 높은 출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레이저 절단기의 경우 두꺼운 철판을 절단하려면 높은 출력이 필수적이었으나 복합 방식은 산소와 레이저를 같이 사용하여 절단을 보조하기 때문에 비교적 낮은 출력의 레이저로도 충분한 절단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는 전력 소비를 현저히 줄여줄 뿐만 아니라 장비의 가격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어 경제적인 이점이 큽니다. 경제성과 효율성. 에너지 절약 효과가 뛰어나 경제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높은 출력을 필요로 하지 않으므로 전력 사용량이 줄어들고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력 절감 효과만으로도 연간 상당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으며 특히는 단순 산소를 절단하기보다는 자재 절감의 우수성은 더욱 뛰어납니다. 따라서 레이저 복합기는 단순히 절단 성능이 뛰어난 장비를 넘어 운영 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최고의 후판 절단 솔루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산소 절단기 사용자에게 최적의 업그레이드 옵션. 기존의 산소 절단기를 보유하고 계신다면 레이저 복합기로 업그레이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기존의 산소 절단기는 예열 시간이 길고 절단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리며 세밀하고 정교한 가공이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저 복합기를 도입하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기존 장비를 완전히 교체하지 않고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과정도 간단하여 기존 작업 환경을 크게 변경할 필요 없이 더욱 정밀하고 빠른 절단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생산성이 중요한 제조업체나 대량 절단이 필요한 공정에서는 레이저 복합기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최적의 절단 솔루션을 경험하세요. 이처럼 레이저 복합기는 기존 절단 방식의 한계를 극복하고 절단 품질과 작업 속도를 동시에 향상시키는 혁신적인 장비입니다. 절단 작업의 효율성과 경제성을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레이저 복합기를 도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산소 절단기를 사용 중이시거나 업그레이드를 고려 중이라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고객님의 생산성과 비용 절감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